자, 우리 이제 시편 칠십구 편 말씀 듣겠습니다.
칠십구 편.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이 시편 칠십구 편 말씀. 제가 이 말씀을 그 준비하면서 좀 놀란 것이 있어요. 여러분 미리 좀 말씀드리면, 예전에 그 저도 어떤 고난으로 인해서, 이 고난으로 인해서 제가 참 고통스러웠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는 하지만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응답이 안 되고, 분명히 이 기도 제목에 대해서 또 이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기도 응답은 보이진 않고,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 사람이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하고 또 주님 바라보면서 기도하지만 기도가 응답이 안 되거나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 낙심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런 가운데 정말 기도할 힘도 없는 가운데 그래도 기도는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이루어진다는 또 믿음은 여전히 있으니까 정말 신음하는 가운데 정말 기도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 밤에 잠도 못 이루면서 정말 그냥 충만하게 기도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어찌 보면 인간적으로 볼 때 참 약해 보이는 기도, 그리고 그런 기도를 이렇게 드렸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그 시편 칠십구 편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 시편 칠십구 편 기도랑 제 기도랑 거의 일치가 되는 거예요. 저도 그렇게 기도했는데 오늘 말씀을 보는데 이 시편 칠십구 편의 그 저자인 아삽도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주님이 그때 주신 마음이 있었어요. 너가 그때 정말 약해 보이는 기도 같고 믿음이 부족한 기도 같고 힘없이 드리는 기도 같고 낙심하며 드리는 기도 같을지라도 내가 그때 너의 기도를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라. 여러분, 시편 칠십구 편이 지금 성경에 기록됐다는 것은 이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셨기 때문에 기록된 거겠죠. 그러니까 자, 우리 성도님들, 시편 칠십구 편 말씀, 우리 성도님들 정말 오늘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실 텐데요. 다시 한번 이 말씀 붙들고 정말 나 자신도 그렇고 특별히 가정에서 기도하시면 좋겠는데, 먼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지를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어떤 기도를 주님이 받으시나. 여러분 먼저 오늘 말씀의 배경부터 좀 간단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떤 배경에서 어, 시편 기자가 이, 시, 이 시편을 썼냐면, 여러분 이스라엘이 우리가 아는 대로 하나님께 계속 죄를 짓고 우상 숭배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다 참다 참다가 여러분들 마지막 징계가 뭐냐면 이방 나라에게 침략을 받아서 결국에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끌려가는, 이것을 하나님이 이미 모세를 통해서 신명기 말씀에서 말씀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 계속 죄짓고 계속 우상 숭배하면 하나님이 처음에는 뭐 어떤 가뭄이라는 징계도 주시고 또 어떤 전염병이라는 질병도 주시지만 너희들이 계속 말씀 안, 하나님 말씀 안 듣고 계속 죄 지으면 결국 이방 나라가 너희들을 쳐들어와서 나라가 망해서 결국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근데 이스라엘이 정말 그렇게 된 거예요. 결국엔 계속 죄를 짓고 결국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 같은 여러분 이방 나라 바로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서 예루살렘 성전이 불탔어요. 그리고 나라가 망했어요. 완전히 나라가, 그리고 그, 그 바벨론의 그 침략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 아이들까지 막 시체로 나라가 가득하고, 정말 그런 바로 이런 현장을 바로 오늘 시편 기자인 아삽이 보면서 지은 시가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자, 우리 한번 볼까요? 일 절부터 제가 하나, 제가 세 번역 성경 읽어드릴게요.
하나님, 이방 나라들이 주님의 땅으로 들어와서 주님의 성전을 대립 더럽히고 예루살렘을 돌무더기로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성전 더럽히고 불태우고 나라를 돌무더기로 만들어서, 또 이 절에 그들이 주님의 종들의 주검을 하늘을 나는 새들에게 먹이로 내주고 주님의 성도들의 살을 들짐승에게 먹이로 내주고, 삼 절 사람들의 피가 물같이 흘러 예루살렘 사면에 넘치게 하였건만. 그러니까 나라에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서 한마디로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의 여러분들 시체가 여러분들 길바닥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런 비참한 광경을 여러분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생겨요? 사 절에 우리는 이웃에게 조소거리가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되었나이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망하니까 평상시에 이스를, 이스라엘을 좀 시기하고 안 좋아했던 에돔, 모압, 암몬 같은 주변 나라들은 그런 멸망한 이스라엘을 보면서 웃는 거예요. 비웃는 거예요. 자, 이거를 여러분 바로 시편 기자 그 아삽이 보면서 고통 가운데 여러분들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자, 성도님들, 오늘 말씀의 그 시편 기자 아삽은 자기 눈에 보이는 현실이 너무 비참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인데도, 하나님의 백성이래도요. 근데 나라가 멸망하고 예루살렘 성전 불타고 자기 민족들, 자기 사랑하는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서 새들의 먹이가 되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고 너무 비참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와 여러분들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 삶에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는 일들을 볼 때가 있으세요? 없으세요? 있습니다. 있잖아요. 특별히 우리의 현실은 그 비참한 현실이 멀리서가 아니에요. 내 가정에서 비참한 현실 같은 일들이 일어날 때 있잖아요. 우리의 가정을 보면서 우리 가정의 현실이 너무 어쨌든 비참하게 느껴지기까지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일들 우리 겪잖아요. 그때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그때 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실 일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내, 내 삶이 아무리 비참해 보이고 내 가정의 현실이 아무리 비참하게 보여도 그때 내 마음이 여러분들 무너질 거예요. 힘들 거예요. 중요한 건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쏟아 놓으면서 절대로 기도만큼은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시편 기자 아삽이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영원히 노아, 노여하시렵니까? 언제까지 주님의 진노하심이 불길처럼 타오를 것입니까?
여러분, 아삽이요, 여러분 사실 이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그냥 읽지만 이게 여러분 이게 비명소리와도 같습니다. 통곡소리와도 같아요. 하나님, 우리 보세요. 우리 너무 비참해요. 언제까지 우리 이대로 내버려 둘 거예요? 언제까지 하나님? 중요한 건 여러분, 이 시편 기자는 자기의 그 비참한 현실 앞에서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있어요. 여전히 기도를 해요. 내 마음을 쏟아 놓으면서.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여전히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여러분, 그리고 기도하는 것이 어쨌든 힘이 없어도 중요한 건 내 마음을 그대로 쏟아놓을 수는 있어요. 여러분, 그 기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하실 때 내 마음, 어쨌든 기도가 안 될 때 거기서부터 시작해 보세요. 내 앞에 있는 어려워 보이고 불행해 보이고 비참해 보이고 고통스러운 그 현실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고백하면서 나아가세요. 그러면서 절대로 뭐요? 기도만큼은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말씀은 계속 얘기해요. 여러분, 시편 기자가요, 자기 나라를 멸망시키는 이방인들을 향해서 하나님 저들에게 진노를 쏟아주세요 얘기해요. 육 절, 주님을 알지 못하는 저 이방인들에게 주님의 진노하심을 쏟아 부어주세요. 십 절, 어찌 이방인들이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서 비웃어 내버려두게, 내버려두십니까? 십이 절, 주님, 우리 이웃 나라들이 주님을 모독한 그 모독을 그들의 품에다가 일곱 배로 갚아주십시오. 여러분, 이 시편 기자가요, 그 바벨론도 그렇고 자기가 멸망하는 걸 보면서 에돔, 모압, 암몬이 비웃으니까 하나님 저들 심판해 주세요. 하나님 저들 원수 갚아주세요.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도도 말입니다. 우리도 이런 기도 드릴 수, 드릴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나를 너무 괴롭게 해요. 힘들게 해요. 여러분, 그럴 때요, 사실은 우리는 살아가면서 나를 어찌 보면 나와 또 내 가정을 어떤 죽음으로 몰아넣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 때, 나를 너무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을 때, 여러분 솔직히 마음을 쏟아놓으면 물론 그 사람 사랑하게 해주세요, 용서하게 해주세요, 이 기도도 물론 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죠. 그런데 솔직히 우리 마음에 하나님, 나를 이렇게 힘들게 했던 그 사람, 하나님 정말 벌 주세요. 하나님이 심판해 주세요. 이런 기도 할 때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지금 뭘 말씀드리냐면 시편 기자는 그 지금 고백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기도의 내용은 여러분 용서하지 않는 기도고 사랑하지 않는 기도라 할지라도 중요한 건 말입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아픔들, 한, 원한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쏟아놓으며 드리는 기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저는 우리 하나님이 왜 너무 좋은 줄 아세요? 하나님 앞에서는 무슨 고백을 해도 하나님이 다 받아주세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첫 번째 주님이 주신 메시지예요. 내, 내 앞에, 내 삶에, 또 내 가정에 어떤 힘들고 고통스럽고 비참해 보이는 현실 앞에서 내 마음속에 있는 아픔, 원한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다 쏟아 놓으세요. 그러면서 기도만큼은 포기하지 마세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미리 말씀드릴까요? 시편 칠십구 편 이 기도 응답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응답 받았어요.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바빌론으로부터, 이방 나라로부터 풀려나게 하시거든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 두 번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팔 절 구 절에서 이렇게 기도해요. 제가 세 번 성경, 세 번째 성경 읽어드리죠. 우리 조상의 죄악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어서 빨리 우리를 영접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아주 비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명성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이 시편 기자의 이 팔 절 구 절 이 말씀이 핵심이거든요. 여기서 깨닫게 되는 주님이 받으시는 기도가 있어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 여러분들 바로 주님의 긍휼을 구하는 기도예요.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세요. 여러분, 시편 칠십구 편이 그 제목이 있는데 새번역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향하여 긍휼을 구하는 기도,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이 정말 비참해 보이고 우리의 가정의 현실이 비참해 보일 때 우리가 우리를 봐도 불쌍해 보일 때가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 사람들 앞에서 사람들에게 와서 나를 불쌍히 해달라 하지 마세요. 사람들에게는 여러분들 돌아오는 건 실망이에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문제로, 이 고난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나와 우리 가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구원해 주세요. 긍휼을 구하는 기도, 하나님이 반드시 기뻐 받으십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 시편 기자는 자기들이 이렇게 지금 하나님, 자기들이 이런 지금 고난을 당하는 게 자기 죄 때문인 걸 알았어요. 맞죠? 이스라엘이 계속 죄를 지었고 결국에는 하나님께 징계받아서 이렇게 나라가 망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기도를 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여러분 따라하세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여러분 기도할 때 반드시 회개 기도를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겪는 고난 중에, 우리 가정이 겪는 고난 중에 상당한 고난이 우리의 죄로 인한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의 죄가 없이 정말 순수하게 예수님 때문에 겪는 의로운 고난도 있어요. 요셉처럼 욥처럼 그런 고난도 있지만 사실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죄 때문에 겪는 고난 많습니다. 여러분 진짜 죄를 무서워하셔야 돼요. 죄 하나님 앞에 함부로 지시면 큰 코 다쳐요, 여러분들. 근데 우리는 또 연약해서 죄를 짓게 되죠. 그럴 때 또 걱정하지 마세요. 여전히 연약함으로 죄 짓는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가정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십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죠. 갇힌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주님께서 들어주십시오. 죽게 된 사람들을 주님의 능하신 팔로 살려주십시오. 혹시 우리 성도님들 시편기자처럼 이렇게 기도한 적 없습니까? 하나님, 내 간절한 이 기도를 들어주세요. 나의 신음을 들어주세요. 나 이러다 죽을 것 같아요. 나 이러다 죽을 것 같아요. 죽게 된 나를 주님 살려주세요. 여러분 혹시 이 기도 드린 적 없으세요? 저 있거든요. 어쨌든 이 고난으로 인해서, 이 고통으로 인해서 너무 힘드니까 신음하면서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 이러다 죽겠어요. 살려주세요. 근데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 아삽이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뭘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는 기도 드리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꼭 기억하실 것이 있어요. 시편 기자 아삽은 이, 이 기도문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뭘, 어떤 것 위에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예루살렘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너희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은 당하지만, 고통은 당하겠지만 반드시 내가 바벨론 이방 나라의 포로로부터 너희들을 풀려나게 해서 반드시 너희를 회복시켜 주시겠다 약속하셨어요.
끝이 아니야. 너희들이 이 비참한 현실이 끝이 아니야. 반드시 내가 너희를 회복시켜 줄 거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야. 잠시는 이런 고난당하고 고통당한, 반드시 내가 너희들을 회복시켜 줄 거야. 너희들 다시 포로로 풀려나서 다시 고국 땅으로 돌아와서 성전 다시 세우고 다시 나라 세우고 내가 너에게 심지어는 복을 줄 거야. 회복을 약속하셨어요. 바로 이 아삽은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자기 마음속에 있는 걸 쏟아 놓으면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면서 살려달라고 기도하면서 여전히 뭘 붙들고 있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기도의 그 중심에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붙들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기도할 때 말씀 붙들지 않으면 기도 끝까지 못합니다. 힘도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 기도는 응답되기가 또 어렵습니다. 근데 말씀을 여러분, 내 기도의 중심에 주님을 바라보는 것과 함께 말씀이 내게 중심이 딱 있어요. 그러면 그 말씀이 나를 계속 기도할 힘을 줘요. 할렐루야. 여러분, 마치 오뚜기가 여러분들 넘어져도 금방 계속 일어나잖아요. 중심에 추가 있잖아요. 내 기도의 중심의 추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약속을 이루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계속 기도하며 약속은 반드시 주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시편 칠십구 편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 아삽은 마음을 쏟아놓고 기도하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고 회개하며 기도하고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근데 그 중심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셨거든요. 이루어 주시겠다고. 여러분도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금요일 성경에 나눴지만 지난 금요일 날 안수덕 권사님의 딸 김현희 사님을 병원 심방하고 왔잖아요. 두 가지 마음이 들었어요. 정말 일 년 전에 의사들 다 안 된다 그랬어요. 어렵다 그랬어요. 의식 깨어나지도 않았고 어떻게 될지도. 그때 여러분들이 같이 기도했잖아요. 말씀 붙들고. 여러분, 저희 솔직히 고백합니다. 저도 우리, 우리 안수 권사님이 저에게 김현희 사님의 그, 그 상황을 저한테 계속 얘기해 주시는데 저도 인간적으로 여러분들 이거 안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매일매일 말씀마다 매일 말씀 기도 때마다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수 있었던 거예요. 제가 믿음이 좋아서 기도한 게 아니고 말씀이 주시는 힘으로 기도를 계속할 수 있었고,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 김현사님 많이 진짜 의식이 깨어나 있고요. 눈도 뜨고요. 말 알아듣고요. 정말 그러시더라고요.
진짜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정말 기적을 행하신 주님을 아, 경험했대도요. 근데 또 하나 여전히 몸이 마비돼 있고 말씀 못하시는 김현쌤 보면서 여전히 마음에 안타까움도 있었는데, 그러나 주님이, 주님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매일매일 말씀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했는데 지난 주일날입니다. 제 예수동행 일기 훈련 받는 분 중에 어떤 한 남자 성도님이 계신데, 제가 이 성도님을 최근에 심방했거든요. 이분이 뇌출혈로 이분이 쓰러진 분이세요. 식물인간이었던 분이세요, 이분이. 근데 그 아내분이 자기 남편이 어떤 일로 정말로 이렇게 신경 써서 뇌출혈로 쓰러져 식물인간이었어요, 몇 개월을. 근데 이 집사님과 이 집사님과 아내 집사님과 교회에서 계속 기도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여러분 의식이 깨어난 거예요. 그래 여러분 재활해가지고 지금은 여러분들 일을 하면서 여러분 지금 지내고 계세요. 이분이 목사님, 나 식물인간이었어요. 나 근데 주변에서 기도해 주셔서 나 지금 이렇게 살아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에겐 다시 김현쌤에서 계속 기도하라는, 저는 또 그것처럼 주님의 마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뭘 말씀드리냐면 여러분 앞에 보이는 현실이 아무리 비참해 보이고 불가능해 보여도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 계속 기도하세요. 할렐루야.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영원히 노여하시렵니까? 언제까지 주님의 진노하심의 불길처럼 타오를 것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우리 오늘 성도님들 마음을 그대로 주님께 고백하세요. 쏟아놓으세요. 대신 절대로 기도만큼은 포기하지 마세요. 기도 중단하지 마세요. 아직 끝이 아니에요. 아직 결론 안 났어요. 하나님이 끝났다고 말하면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계속 주시고 있다면 계속 기도하세요. 마음을 쏟아놓으면서 오늘 하나님, 내 마음에 힘든 마음, 상한 마음, 아픈 마음 다 주님께 고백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기도만큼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주여 나의 마음을 쏟아놓으니 주여 나의 기도를 응답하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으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힘든 마음, 아픈 마음, 고통스러운 마음, 괴로운 마음, 좌절하고 절망되는 마음까지도 주님께 다 쏟아놓으며 나아갑니다. 인내하기 어렵고 참는 것이 힘들고 하나님 그런 마음조차도 하나님 앞에 그대로 고백합니다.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내가 믿을 분 오직 주님밖에 없고, 내가 하나님 기도할 분 오직 주님밖에 없기에, 내가 믿고 의지하고 바랄 분은 주님밖에 없기에, 내 마음을 쏟아놓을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기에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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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기도하게 하소서. 낙심을 하나님 절대로 기도 중단하지 말게 하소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팔 절 구 절 말씀 붙들기도 하겠습니다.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어서 빨리 우리를 영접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아주 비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시간에 기도할 때 주님, 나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 가족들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님, 우리의 삶이 비천하게 되었습니다. 나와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내가 주 앞에 지은 나의 죄를 다 생각나게 하시고 회개하며 나갈 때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기도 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가 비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의 가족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의 가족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의 가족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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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스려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십일 절 말씀 붙들기도 하겠습니다. 갇힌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주님께서 들어주십시오. 죽게 된 사람들을 주님의 능하신 팔로 살려주십시오. 여러 시간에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우리들의 기도의 중심의 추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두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오니 나를 살리시옵소서, 살려주옵소서, 약속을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여 다스려.